약간 뭐 둘이 친해지기 위한 약간 큐, 큐피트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예.
아, 근데 사실 아 그렇게 어색 나는 그렇게 안 어색한데 자꾸 이제
음. 음. 아니 난, 난 그런 생각을 해, 라미야. 근데 이제 라미도 들은 지 꽤 됐고 라미랑 어색하다는 사람이 존나 많거든요, 사실.
음
근데 한 명이 아니라 여러 명이면 너가 문제가 있는 거 아니야?
그것도 맞는 말이긴 해.
<laughs> 아니 나는 라미 하나도 안 어색한데? 왜 이렇게 어색해 너를?
그러니까 아니 아니 모르겠네. 아니 근데 뭐야 재박이 형이랑 마빡이 말고는 어색한 사람 없는 것 같은데.
어? 어. 아니야, 더 있어. 아, 너한테는 얘기 안 했구나. 아, 아, 아 미안. 어. 어. 야, 그럼 오늘 니네들이 딱 친해지기 딱 좋은 날씨야. 왠지 알아? 우산 각, 각자 한 개씩 갖고 왔어 혹시?
나 우산 안 써 원래.
그렇지. 그 라미 우산 갖고 왔으니까 둘이 같이 써, 라, 우산을.
근데 마침 기가 막히게 비가 그쳤어.
아니야 아니야, 비 와.
지금 나 이 와이퍼 왜, 왜 작동되고 있는지 모르겠어. <laughs> 비가 내리지 않고.
아니야, 비 와, 비 와, 비 와, 비 와.
아니 아까 비 엄청 많이 오던데 우리.
그니까 기가 막히게 비가 그쳤어.
아니 비 온대, 온대, 오늘 온대. 아, 소름 돋네.
어? 일로 가는 거 아니야? 좌회전 아니야?
직진, 직진. 아, 아빠 그 운전 형이 할 테니까 라미한테 집중해.
아 아니 내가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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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하거든.
어, 둘이 집중해, 둘이. 아, 어?
자주 가는데 라미 내가 자주 가는 데 같이 가.
아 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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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인중개사?
어.
<laughs>
<laughs> 아니 공인중개사 아니라 두령 나 물 좀 앞에.
공인중개사? 어 어.
<laughs> 미친놈이야 너?
지금 나 물 좀.
야, 그리고 좋아.
아 네.
지금 딱 이렇게 보잖아?
응.
그 옷도 커플룩 갖고 좋아 지금 딱.
그니까 어 그니까
야, 너 나 맞춰 입었네. 어,
오,
어 맞춰.
나랑
알싸한데 둘이? 어?
그, 그니까 눈 절대 안 마주친다고. 눈 한번 맞춰 맞춰볼까? 눈 한번.
너무 맞추 마주치지.
삼 삼 초?
응.
다리 다리 가렸다가
난 난 백 초도 돼.
백 초 된다고?
어.
오 초 그러면?
오 초, 오 초.
어 오케이 다리 가렸다가 하나 둘 셋.
응.
왜 나왔어?
아, 나 진짜 너무 맛있겠다 진짜로. 나 이런 거 너무 오랜만에 먹어.
어, 일단은 그 뭐야, 뭐 먹을까?
먹고 싶은 거 시켜, 라미.
어, 이거 시그니처 메뉴가 뭐야?
여기는 이제 솔직히 대, 돼지불고 저게 이제 기본 맛있긴 해.
그지? 저기 기본이야.
오늘 이거 방송하고 뭐해?
아.
어, 방송 너랑 이제 있어야지.
음.
아니 다, 다 하고.
아니 나는 그렇게 생각해.
어.
초반에 나는 이제 마빡이네 집도 많이 가고 마빡이네 집에서 자고 뭐 술도 먹고
응. 응.
응.
그다음에 뭐 같이 어디 갈 때 같이 자고 이러니까 금방 친해지더라고.
응.
좀 같이 자보는 건 어때?
자, 잠박을 하라.
<laughs> 아니 지금 잠방을 하라는 게 아니라.
잠방이 아니라 아, 굳이 방송을 할 필요가 없잖아.
그러니까.
그래, 다, 다음에 다 같이 모태 가자. 아유, 모태 갈 수 있지, 왜, 왜.
아 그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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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지.
숙청도 오해하라, 오해를 하면 어떡해, 또.
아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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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무슨 오해를 해.
와,
한번 한번 어.
아이 무슨 소리 하는 거야.
두려 지금 음흉한 생각을 하고 있어, 지금.
야야얘 얘 얘 왜 봐라. 마빡 봐라.
아 워딩이
와, 음흉한 생각했어, 두리 형.
막 막
씨.
라미, 라미 소주 좋아해, 소주?
나, 나 술을 별로 안 좋아해.
아.
아 이거 못 친해지겠는데 이거? 아, 마빡이랑 약간 그건 성향이 약간 바- 다르긴 하네.
극과, 아, 그건 극과 극이네.
고, 고기는 어떤 고기 좋아해 그럼?
음.
나, 아, 하나 둘 셋 할래?
하, 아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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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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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럼 내가 한, 아 내가 해줄게.
오케이, 오케이.
그러니까 기초적인 거 사람들이 많이 하는 것부터 할게.
한번 줘봐. 아, 오케이, 오케이.
음식 말고도 여러 개 한번 해볼게. 바다, 산. 하나, 둘, 셋.
바다.
산.
짜장면, 짬뽕. 하나, 둘, 셋.
짬뽕.
짜장면. 아.
어, 네, 선생님.
아, 예, 예, 예. 라면 맛있게 먹어.
너도 맛있게 먹어.
계속 얘기해, 너희들.
어, 맛있게 먹어.
진, 진짜 맛있겠다.
너를 위해 내가 준비해놨어, 이렇게.
아, 고맙다, 고맙다.
아, 근데 마빡, 그거 네가 먹을 거야?
어.
네 옆에 있는 사람 한번 한번 넣어줘.
아니야, 이건 내가 여기다 먹어.
아니야, 이거 너, 너 옆에 있는 사람 한번 넣어줘.
너 이거 먹을 수 있어?
어?
어. <laughs>
음.
어, 지금 식당에서 사람들 다 쳐보니 어, 라면 먹어? 좀 커, 근데. 어, 라면 좀 맛있게 먹어.
음? 음.
어때? 맛있어?
음. 음.
야, 역시 마빡. 역시 마빡.
자, 거기.
어.
아. 이야. 이야, 잘 먹는다. 이야.
음.
음.
좀 나갈까? 먹었으니까?
비싸지. <laughs> 때린 거 아니지? <laughs> 때린 거 아니지?
아, 아니야, 때린 거 아니야.
때린 거 아니지? 아, 그리고 요거 일본에서 사왔던 것들 중에서 너 먹으라고 그거거든 이거.
어? 오.
오.
육회.
소혀 육회. 소혀.
소고기 맛있겠다.
어.
오, 맛있겠는데?
포크.
맞는 게 하나도 없다고요? 원래 그러면서 친해지는 거 원래.
와, 맞는 거 진짜 많아요.
내가 이,
너, 너 눈 두 개잖아.
어.
손가락 다섯 개. 왼- 오른손 다섯 개.
<coughs> 음.
어.
왜?
잘 맞나 했다. 손 코로 숨 쉬지?
그지?
아, 잘 맞다. 사람도 있거든.
너 밥 입으로 먹지?
어, 그지.
어, 잘 맞네.
어. 너 씻지?
샤워?
어.
어, 그러지. 너, 너 양치?
어, 하지.
아, 그럼 맞네.
어, 양치 하는 사람 가끔 있더라고.
그니까. 어? 이게 걔 아니야? 별의 커비?
아.
아니, 나 이거 뽑아줘.
나 별커피 별로 안 좋아해.
아, 아니, 내가 좋아하는 건데.
별로 안 좋아해.
아, 그래? 아, 아, 알았어.
별로 안 좋아해. 나 쿠로미, 쿠로미 좋아해.
아, 부럼이.
어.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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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텔레, 텔레토비.
아, 텔레토비. 눈, 눈이 너무 기괴해. 싫어. 별로 안 좋아해.
아, 아, 그래? 아, 이게 우리가 빨리 뽑아야 이제 그거라서.
실수하면 안 돼. 어, 뭐하죠?
예?
어, 아, 잡았다.
됐다.
어, 됐다.
됐다.
어, 어, 뽑았다.
됐다. 어, 라면 했어. 라면 가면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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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치면 끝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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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
야, 야, 이거 치기만 하면 돼.
야, 야, 라면야.
잘 쳐야, 잘 쳐야 된다.
라면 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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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쳐. 라면 쳐. 쳐, 그렇지.
그렇지.
한 번 더. 쳐, 쳐, 쳐.
쳐! 한 번 더! 어, 뭐해, 뭐해!
됐다. 뽑았어. 뽑았어. 이거 들리면서 들어간다.
뽑았어, 뽑았어.
아, 저기 안 들어가. 나이스.
야! 뽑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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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.
뽑았어, 뽑았어, 뽑았어. 뽑았어, 뽑았어.
야, 라미야, 뽑자, 이거는.
지금 뽑으면 손해 아니야. 그렇지, 잘 들어갔다. 그렇지, 그렇지. 라면 좋다. 좋다. 앞에 쌓기만 해도 이득이야.
뽑았다, 끝! 자, 끝!
끝났네, 끝났네. 어?
어, 뭐야?
잠시만요.
아니, 잠깐만. 야, 빨리 한 번 더, 빨리 해.
아, 잠시만요.
무슨 일이야 이게?
아, 잠깐만.
아, 잠시만요.
아, 잠깐만.
잠시만. 자, 마빡. 오! 한 발 쐈는데 지금 한 발 넘겼어요, 형님들. 자, 헛방 때렸고요.
아!
오, 에임이 너무 밑으로 내려와 있는데 이거. 와!
우와. 와, 아쉽다.
와, 저거 포기해야 돼, 마빡. 안 돼, 안 돼.
아.
아.
아, 두 개. 아, 아, 예, 예.
와, 마빡이 그래도 와.
아빠 이게 개못 개못하는데?
라미 뽑고 싶은 거 가져. 라미, 골라.
응.
어? 마빡이가 선물해준 거 뭐죠?
오. 괜찮지?
와. 그거 가방에 달고 다니실 거죠?
아니요. 집 서랍에 그냥 짱 박아서 좋은 다음에 한 육 년 뒤쯤에
그러면 네? 네?
내가 봤을 때 진짜 이거 있는지 모를 거야, 아마.
아 맞다 이런 게 있었지 하면서. 아.
아, 죄송한데 그거 안 쓰실 거면 저 주세요. 당근에 팔게.
아 그래요?
네.
<laughs>
<laughs> 아니 아니 괜찮아 괜찮아. 마빡이 선물 준 거니까.
저도 유에프씨 많이 봤기 때문에
아, 근데 이거는 기술이에요, 형님들.
기술 기술이야 이거는.
체급 차이가 아니지. 어, 야, 씨발 뭐야.
어? 체육차 맞는 것 같음?
아니, 아 잠시만요. 아니, 저 구천오백 점이 최고 점수인데 구천사백 점을 친다고요? 아니, 아니, 아, 잘 못 치는데 이 친구.
한 번 더 남았어. 못 치는데 잘?
아.
너 최고 점수 몇 점이야? 네가 기억해야 돼. 얘 너무 평화롭게 살았다. 딱 보인다, 주먹 각도에서.
야, 왜 이렇게 높아? 잠깐만. 실수해 실수해 실수했어.
천오백 점이요? 뭐 하는 사-, 당신 뭐 하는 사람이에요?
아니 아니 아니. 예능 방송
아, 오케이. 아, 오케이. 한 판, 두 판이니까 한 판 예능으로 쳤대요.
아니, 양념 펀치 아니야, 이거 방금?
한 판 예능으로 쳤대요.
방송 방송.
한 판 예능으로 쳤대.
아, 얘는.
어. 야, 진짜 세게 쳐. 너 뭐야, 진짜? 아니, 너, 너, 너 천오백 점에 너 커피 사고, 너, 너, 너 커피 사고 싶구나.
이거 왜 왜 이러 왜 이러? 잠깐 나 나 잠깐만 잠깐인데 이거?
아, 보여줄게. 아, 이거. 아, 이겼다. 보여줘야겠다, 또. 천오백 점!
<laughs> 진짜 존나 대충 하네. <laughs> 아 이거 나, 나 근데 어떻게 친 거지 대체?
제대로 칠게요. 여기서 제대로 칠게요.
아 진짜 개그를 하네 그냥.
그래도 너보다 높아. 그래도 너보다 높아요.
아. 아 분하다.
야, 꼬바로 쳤는데, 아씨. 오우, 저. 아니, 기계가 흔들렸는데? 와, 최고 점수 넘겼어.
와.
야.